아니 근데 연예기획사를 왜 온 거야? 난 기필코 아이돌이 될 거야. 난 아이돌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재능충이니까. 또각또각 섹시 웨이브. 똥마렵냐? 반갑습니다. 이건 제가 모은 유희왕 카드인데요. 절 아이돌로 데뷔시켜주신다면 공짜로 드리겠습니다. 아, 물론 센터는 제 거고요. JYPPL.
일단 카드는 너나 가지시고요. 여기가 JYPPL은 맞는데요. 이렇게 불쑥 찾아오시면 안 돼.
그래요. 앉아서 대화하죠.
아, 말리는데. 드르르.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만 물어볼게요. 본인이 잘하는 게 뭐예요?
보시다시피 얼굴이 참으로 센터감이고요. 노래를 불러볼게요. 백운대 전기바다 우뚝 선전당.
그따위 노래 실력으로는 아이돌이 될 수 없어요. 망할 거사.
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LA 달서구 희봉동 햇빛 문방구에서 30년 동안 일하신 순복남 할머니께서 저에게 노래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고 말씀하셨다고요.
저 그런 건 모르겠고요. 아이돌이 되려면 이 정도 얼굴과 몸매는 돼야 돼요.
아니 대체 얼마나 잘났게...
이제 현실의 높은 벽을 느끼셨어요? 게다가 요즘 아이돌은 노래부터 연기까지 다 잘해야. 아이, 그거 자꾸 넘기지 말아요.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돌보다는 그냥 평범한 일 찾으시는 게.
저 스토리 작가에도 재능이 있어요. 들어보세요. 인적이 없는 어느 도시, 사람들은 술래잡기를 하고 있었어요. 그때 술래였던 미희 씨가 어우 섹시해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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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심으로 제가 무릎 꿇고 간절히 부탁드리는 건데요. 제 눈앞에서 사라져 주시겠어요? 아니면 여기다가 똥을 싸겠어요?
그 용기 맘에 들어요. 우리 사귀어요.